안녕하세요, 지유입니다. 오늘은 초보를 위한 타워. 전 초보기 때문에 오늘은 이 타워를 올라가 볼 거예요. 어느 곳을 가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딩동댕동. 핑크핑크 가야지. 아, 떨어졌다. 헤헤헤, 이건 실수고요. 여러분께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여러분, 목이 쉬어서 조금 목소리가 얇거나 굵게 나올 수도 있어요. 그 점 생각해주세요. 오, 여기 투명 블럭까지 넣어놨네. 사다리까지 놓고. X로 가면 안 돼요. 이건 뭐죠? 스테이지 표시인가? 스테이지가 아니라고 들었는데. 빠르게 가더라도 쉽네요. 이건 제가 오늘 안에 깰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얼른 가볼게요. 헛! 오, 벌써 조금 더 붉어진 톤이 나왔어요. 헛, 헛, 헛! 아야야. 헛. 오, 나 좀 하는데. 아야! 힝. 아! 힝. 아! 연속으로 떨어지는 거 뭐야? 아니, 떨어지더라도 연속은 좀 아니지. 나 삐졌어. 아야, 아야. 힝, 너무 아파.
다시 붉은색 도착했다. 빨리빨리 가줄게요. 헛, 얍, 헛, 얍. 여기서 떨어졌었죠? 이번에는 장난치지 않고 빨리빨리 집중해서 넘어갈게요. 오! 벌써 많이 올라왔어요. 역시 고수가 초보 타워 하면 안 된다니까. 아, 이거 나 떨어질랑 말랑 아슬아슬한데? 오, 다행이다. 어! 결국 떨어졌군요. 왠지 아슬아슬하더라. 빨리빨리 다시 넘어가 줄게요. 와, 결국 왔습니다, 제가. 오, 조금 더 진해졌어요. 그럼 다시 올라가 봅시다. 피해복. 이 타워의 이름은 초보를 위한 타워. 헛. 그냥 앞으로 계속 가도 되는데, 이거? 역시. 저 같은 고수가 이런 거 깨면 안 된다니까요. 오차, 미끌미끌. 간다. 오차. 오. 으악! 떨어졌다. 이거 너무 어려워. 으악! 또 떨어졌어. 여러분, 저 이거 너무 힘들어요. 점프, 점프. 간다.
으악! 아, 왜 나 계속 여기서 떨어지노? 으악! 진짜 떨어졌어. 와, 저 또 드디어 왔어요. 자, 이제 빨리빨리 가봅시다. 이번 영상에서는 타워 깨겠네요. 여러분. 아야야! 너무 아파. 빨리 지나갈게요. 으악, 갑자기 튕겨나갔는데? 이건 뭔 일이지? 제법인걸. 여기까지 오다니. 야, 아직 한참 남았어요. 한참, 여러분. 자, 빨리빨리. 이거 너무 쉬운데? 역시. 나 좀 하는걸? 내 방금 멘트 너무 웃겼어요. 크크크. 아, 근데 요즘에 좀 쓸쓸해요. 혼자서 로블록스 하고 촬영하고 이러니까. 혼자서. 이번엔 X가 안 써져 있네. 빨강색. 헐! 이거 뭐야? 자, 이제 곧 타워 깹니다. 나 곧 타워 깬다. 오, 곧 진짜로 끝난다. 이 게임 평가해주세요. 재미있었어요. 완전 재미있었죠.
아, 이거 계단이네. 아, 꼈어, 꼈어. 자, 이제 빨리 갑시다. 꾹. 왕! 깬 것을 축하드립니다. 제작자 팔로우맵 좋아요 즐겨찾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가보지. 그네가 왜 이래요? 와, 깼당. 자, 여러분, 오늘은 초보를 위한 타워를 해봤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헤헤, 나 드디어 타워 한 개 깼다. 나 잘했지? 그럼 바이.